노태환입니다. 제 스폰서 사장님은 곧 블루다이아몬드 되실 노태현 위에런 사장님, 상위 스폰서 사장님은 곧 백만장자 되실 최충희 구현진 사장님이십니다. 어, 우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어, 이 영광을 저는 어, 저의 실질적인 스폰서이자 사랑하는 아내인 김혜경 사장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. 사랑합니다.
음, 반갑습니다. 김혜경입니다. 제 스폰서 사장님은 사랑하고 고마운 평생은이 노태현 유혜련 사장님이시고 그 상위 스폰서 사장님은 정말 존경하고 또 존경하는 최충희 구현진 사장님이십니다. 음, 저가 이 자리까지 있기까지는 저희 너무 착한 팀, 우리 착한 팀 에이치아이엠이 있어서 가능했고 저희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고 그 전에 먼저 우리 스폰서 사장님 음, 엠씨엠에서 그리고 또 포탑에서 그리고 윌고에서 그 정확한 방향 지시, 어, 방향 제시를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희 노태환 사장님이 좀 짧게 했으니까 제가 조금 더 할게요. <laughs> 얘기를. 어, 두 개 램피지에서 음, 일 년 만에 블루다이아몬드가 되었고 일 대 파트너들이 오늘 인정을 많이 받았어요. 그 사이에 제가 처음 음, 노태환 사장님이 먼저 전업을 했고 제가 조금 있다가 전업을 했는데 그때 노태환 사장님이 저희 엄마 아버지가 지금 와 계시거든요. 음, 저를 참 예쁘게 잘 키워주셨는데 정상대로 <laughs> 키워주셨는데 처음에 다단계를 한다고 하니 음, <laughs> 그래도 믿어주셨어요. 처음에는. 노태환 사장님이 이제 집에 자꾸 점심을 먹으러 오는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뭘 하냐고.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뉴스킨입니다 하러 다닌다고 하니까 엄마가 가슴에 치면서 억장이 무너진다고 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육 개월 뒤 니는 도대체 어디를 다니노? <laughs> 제가 저는 콜드는 죽어도 못한다고 늘 얘기하던 내가 어, 콜드를 해야겠더라고요. 그때 제가 니는 어디를 가노? 이랬을 때 <laughs> 안녕하십니까 뉴스킨입니다 하러 간다고 했더니 엄마가 그때는 우셨어요. 저도 울었고 정말 정말 되고 싶었던 블루 다이아몬드고 음, 정말 잔인하게 왔습니다. 음, 그렇지만 어, 이제부터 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모범이 되고 팀에 먼저 가는 스폰서, 뒤를 보여주는 스폰서, 그리고 그 뒤를 보여주시고 계시는 어, 또 우리 존경하는 최충 교현지 사장님이 정말 도움, 음, 정말 정신적으로 도움 많이 주셨고, 그리고 멘토이신 하정야 임명희 사장님께서 음, 실질적인 방향 제시까지 일일이 다 해주셨어요. 그래서 가능했고, 뉴스킨 분명히 되는 사업 맞습니다. 사람들이 아니라고 할 때 저는 된다고 했고 제가 증명해 보이겠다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지금에 와서 이제 또 저희 일대 파트너들이 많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, 어, 저희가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함께 초창기에 함께 했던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자리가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. 이 모든 영광 우리 팀과 그리고 우리 엠씨엠과 그리고 포탑과 윌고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뉴 블루 다이아몬드 노태환 김혜경 사장님이셨습니다. 차렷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경례!
축하드립니다.